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버린 미운 사람이 미워요, 안 미워요? 그럴 때는 나를 버린 미운 사람은 정말 미운 것처럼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이렇게 해야지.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뭐 예쁜 사람으로 바뀌어버려. <laughs> 자, 따라서 하실게요. 오랜만에 시작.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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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에 오랜만에 시작. 오랜만에. 속에서 목을 흔들어줘. 오랜만에 만에 시작. 오랜만에. 그치요? 찾아왔어요. 찾아왔어요. 시작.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얼굴을 하고 얼굴을 하고 잘했어요. 하고 여기도 똑같아. 얼굴을 하고 시작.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여기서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시작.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시작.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시작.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같아도 아닌 것 같아. 시작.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두 번째는 더 미워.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어이구 진짜 잘했어. 여기 미운 사람이 겁나게 많나봐. <laughs> 아유, 미운 사람이 그렇게 많아. 전부 다 애인이 하나씩 있었구만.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지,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 <laughs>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틀렸어 여기서. <laughs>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사람아 올라가야 돼. 처음에 미운 사람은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이렇게 하는데, 두 번째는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시작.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칭찬해 놓으니까 여기서는 <laughs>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사람아. 나를 버린 시작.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미운 나를 버린부터 시작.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사람아를 올려야 돼. 끄집어 올려. <laughs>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가 아니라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사람아. 나를 처음에 하고 똑같이 하시면 안 되고, 나를 버린 미운 사람은 올라가야 돼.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시작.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시작.
미운 사람아.
그렇죠. 그 시절 그 추억을 시작.
그 시절 그 추억을,
그 시절 그 시절 시작.
그 시절
그 시절로서 딱 끊지 말고 그 시절 그 시절 그 시절 시작. 그 시절 그 추억을, 그 추억을 안 똑같아요. 그 추억을 시작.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어휴, 잘하셨어. 다 잘하셨는데 여기서가 제일 안 돼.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오선지 아래서 세 번째 줄 여기가 제일 잘 안 되네. 다시 한번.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이게 혼돈되기 쉬워요. 위에하고. 위에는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미운 사람 위에 미운 사람부터 시작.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어휴, 잘하셨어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랜 오랜만에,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하고 하고 얼굴을 하고, 그거는 이제 집에 가서 연습 복습을 하고 하고 예전에 알았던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오, 합격! <laughs> 역시 역시 아이고 잘하시네. 그래, 우리는 누구의 흔치 않은 여자들이요. 이렇게 잘해. 아이고 <laughs> 정말 잘하셔. 그래서 그래야지 맨날 어디 가서 그 90대 100대처럼 옛날 노래만 하면 안 돼. 이렇게 나는 이런 노래도 할 줄 알아 해가지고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이렇게 하면 깜짝 놀래. 세상에 저렇게 노래를 잘하나. 여기 대방복지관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잘하실 수 있어. 그 시절 그 시절 시작.
그 시절
그 추억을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오, 잘하셨어. 박수 박수. 와, 잘하셨어. 이래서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그렇지요. 정말 잘하셨어요. 몇 번 하니까 몇 분 만에 이렇게 잘하실 수가 있다니. 자, 반주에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둘, 셋, 넷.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둘, 셋, 넷, 쿵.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너무 잘하신다. 나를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하나 둘 셋 넷. 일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하나 둘 셋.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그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박수. 아니, 다른 노래보다 이 노래를 엄청 잘하시는 거 보니까 미운 사람이 다 있었나 봐. 쉬워? <laughs> 어휴, 그러면 우리 한 곡 더 해볼까?